윤이샘이 삼분할 사쿠란보.
뭐라는 거야, 안 해.
내가 괜히 통한 것 같아. 내가 그녀의 속사정 잘 엿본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 말해보라고! 아, 말해보라고! 선이고 뭐고 말해보라고!
아, 알았어. 그럼 말할게.
아니, 그렇게! 어.
그 있잖아.
그, 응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하하하하.
아, 아니야.
아, 왈도쿤님 이거 아주 재밌는 사람이네요.
<laughs>
어? 아주 사람을 바꿔놓는지.
아, 아니, 아니.
아, 이거, 이거.
그니까 내가 뭐 말하려고 했던 거냐면 그 있잖아요. 그 고양이가 아니야. <laughs>
아니, 뭔데, 뭔데. 아니, 방송 사운드 꺼봐. <laughs> 아니, 디스코드 이거 채팅으로 쳐봐.
아, 아 그러니까 그 고양이 하는 게 <laughs>
왈도쿤님.
네.
학창시절에 왜 찐따였는지 알 것 같거든요?
<laughs> 그래, 그랬던 건가?
<laughs>
이래서 나에게 원인이 있었던 건가? <laughs>
에, 본인이 원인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?
멸치 존나게 세게 때리고 싶대요 사람들이. 이랬던 건가?
<laughs>
그냥 걔 하는 꾹꾹이 행동 있잖아요. 꾹꾹이 행동.
얘 꾹꾹이 안 하는데요?
아네? 내가 누구 거 본 거지? 아, 미안해요.
누구랑 나를 헷갈린 거야? 어떤 여자예요?
예?
누구예요?
아프리카 티비 비제이요.
아니, 나도 가서 좀 보게.
아프리카 티비 역캠 비제이요.
<laughs> 어, 나도 좀 보게. 빨리 갖고 와봐. <laughs> 아, 빨리 갖고 와봐.
겁나 크더라고요 키가.
아, 나 현기증 나. 나 저 요즘 역캠 보거든요. 빨리 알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
미쳤나봐.
아, 나 진짜.
아니 그런 거를 방송에서 말하라고 이세님.
아, 괜찮은 역캠 빨리. 아, 우리 방송 애들은 저 이미 역캠 보는 거 누구 제일 좋아하는지도 다 알걸요?
와우.
좋은 아프리카 그 여비제 있으면은 그 공유 좀 하면서 삽시다. 에?
아니 남자 아니야 당신? 가면 벗겨봐. <laughs> 당신 당신 남자 아니야?
<laughs> 아, <laughs> 에이, 괜찮은 사람 있으면 그 공유도 좀 하고, 어?
뭔 소리야? <laughs>
좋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, 어? 아이, 왜 좋은 걸 혼자 보시려고 하시나? 아니.
윤이샘님 사쿠란보 안 쳐요?
저요? 한 오백만 원이면 생각해 보려고요.
어? 야 진짜 야 윤이샘님 사쿠란보 오백만 원 싹 가능. 내가 내가 돈 아니 아닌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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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그냥 윤이샘님 삼분할 사쿠란보?
<laughs> 왈도쿠님이 오백만 원 주면 하려고요. 아니, 아니, 맞는데? 아닌데? 아닌데?
못 참지.
<laughs> 아, 저도 왈도쿠님 한다고 하면은, 아, 백만 원 후원할 자신 없네요.
<laughs> 아이 윤이샘님 그 삼분할 사쿠란보 치면은 바로 지금 뭐?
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아니야. 뭐라는 거야, 안 해.
윤이샘이 삼분할 사쿠란보. <laughs>
아, 아니에요. 아, 이십만 유튜버 왈도쿠님 유튜브에 올라가는 게 더 좋겠죠.
님도 십만 유튜버잖아요.
아유, 그래도 왈도쿠님은 진짜 수익을 막 쓸어 담으실 텐데.
뭔 개소리야!
아, 진짜로.
<laughs> 뭔 개소리야! 야, 사장이 편집자보다 더 편집을 많이 해!
뭐, 무슨.
뭔 개소리야!
아니, 아, 진짜 한 천만 원 나올 것 같은데?
뭔 개소리야!
천, 천에서 한 이천?
<laughs> 뭔 개소리야!
이천 그 정도? <laughs> 어, 천만 나올 것 같은데?
주식이야?
아, 진짜로?
고양이 조용히 해!
아, 장난 없네.
아, 이샘씨가.
아니, 내 유튜브는 안 끄고 왜 남들 유튜브에다 조회수 올려주냐고. 아니, 어이가 없네.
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나도 마찬가지야.
<laughs>
<laughs> 나도 마찬가지야.
이십만 유튜버가 할 말은 아니지.
나도 남 유튜브에 캐리를 하는데 정작 내 유튜브에서 그 관련된 영상 올리잖아? 안 봐.
아이, 그래도 월 천만 원씩 쓸어 담으실 텐데.
아, 진짜 어느 피셜이에요 진짜. 이, 이샘씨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자꾸 그렇게 하면은 나 곤란해.
<laughs> 예.
이샘씨
어이, 꼬우면은 유튜브 수익 공개하시던가요?
이미 공개했다 이샘씨.
<laughs> 어, 얼마였어요?
어? 거기 다 나와있어요. 자기가 순이익 총 토탈 수익 이제 정도 되는데 거기서 반절을 노동부에다 기증을 하고 거기에다가 세금 관련된 걸로 또 거기에 반토막을 해.
순이익이 오백이라고? <gasps>
약간 갈치야. 일단 반절 토막하고 또 여기서 반절을 토막을 해야 돼. 나가는 게 많아.
아니, 어떻게 원이 나오지?
그래서 월 한 편의점 월급 정도 벌어요.
아, 그래도 진짜 잘 번다. 한순간 빛이어도 그렇게 벌어보고 싶거든요. <laughs> 단 한순간이라도 좋아. 나도 만 원 벌어보고 싶어. <laughs>
힘내 이샘아.
아, 아, 내 유튜브는 백만 원대인데.
<laughs> 괜찮아.
<laughs> 저도 유튜브 수익 공개했었음.
아 진짜요? 아 봐, 보긴 했음. 난 근데 그거 구란 줄 알았음.
아, 진짜임. 저 대시보드 찍어서 보내줄 수 있음. <laughs>
아니야. <laughs> 내가 사람한테 너무 잔인한 짓을 저지르는 것 같아 이샘씨.
<laughs>
그래도 이제 방송 다시 열심히 하시잖아요.
아, 그것도 아닌 것 같음.
왜?
이틀 쉬다가 오늘 왔음. <laughs>
홀리 쉣!
아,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긴장했음.
뭐가 긴장했음?
아니, 김장, 김장, 김치, 김치 담갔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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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장, 아, 김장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<laughs> 나도, 나도 방송에 긴장을 해가지고, 김치 김장이구나.
<laughs>
아니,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?
아니, 요즘 시즌이잖아요.
그건 맞아. 요즘 시즌이긴 하지.
그럼, 그럼.
그래, 이샘씨. 이렇게 통화했는데 내가 괜히 통화한 것 같아.
네.
내가 그녀의 속사정 잘 엿본 것 같아요.
<laughs>
따지려고 연락을 드렸는데 오히려 그녀의 sad ending 스토리를 본 것 같아.
그럼, 그래, 합방 있으면 자주 불러주고, 언제든지 좋아하니까.
그래. 날 좋아한다고? <gasps> 미안해 이샘씨. 난 이디 세카이라고.
지친다, 지쳐, 진짜.
<laughs> 오히려 좋아. 저 반응 오히려 좋아.
<laughs>
바로 유튜브 썸네일 각 잡았어. 오히려 좋아. 벌, 벌써 삼 편째야.
<laughs>
뒤졌어. <laughs>
아, 삼십 분이나 통화했는데, 이런 미친.
이제 일, 십 분, 십 분, 십 분 갈치마냥 토막 내가지고 올릴 거야.
<laughs>
탕탕탕.
아, 필요 없어. 왈도쿤이랑 우결은 싫어.
음, 아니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, 싫어.
미안한데 난 우결 안 해. 나도 싫어. <laughs> 우결 싫어 그냥.
<laughs>
우결 안 좋아. 우결은 나쁜 그런 컨텐츠야. 내가 좀 느껴봤어.
맞아! 우결은 나쁜 거야.
뭐야, 우결은 나쁜.
<laughs>
너도 해봤잖아. 알잖아. <laughs> 우결은 우리는 서로를 알잖아.
우결은 나쁜 거야. 맞아.
우결에 대해서.
어, 우결, 아, 많이 힘들지, 그거.
서로 우결에 대해서 어떤 결말을 <laughs> 이루어졌는지 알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우리는 어, 여기까지 해야 돼. 우결은 약간 좀 안 좋은 거야.
맞아.
어, 어, 어울리는 사람이 있으면 <clears throat> 이거는 죽어서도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는 거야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안심해도 좋아.
아, 갑자기 피티에스디 존나 오네. <laughs>
피티에스디? 너만, 나만 하겠니?
아, 근데 진짜.
<laughs> 피티에스디 나만 하겠니? 난 잠자다가 분별 당했어 이 사람아.
<laughs>
난 우결을 한 적이 없어. <laughs> 난 우결을 한 적이 없어. 주변에서 우결을 하고 있다는데 난 우결을 한 적이 없다고. 제발 부탁인데 우결 얘기 꺼내지 마. 예.
아, 우리 서로 지켜줄 건 지켜주자고.
그래, 우리 서로 나카마다로.
<laughs>
<laughs>
나카마다로! 어, 갈 시간이 되었습니다.
나카마다로. 아니, 놓, 놓아줄 수 없어. 오 편 찍어야지.
아, 아, 괜찮나봐.
어디가? <laughs>
아니, 방금으로, 방금으로 모든 걸 다 터뜨린 거 아니었냐고.
나 쇠사슬 준비했어.
아, 뭔 세상이야.
너 나랑 한 시간 동안 대화해가지고 더 뽑아야 돼.
안 돼, 안 돼.
이, 너 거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야.
아니. 어. 안 돼.
<laughs> 거위 배 안 자르지, 키우지.
<laughs> 안 돼, 안 돼.
아니 무슨. 알았어요. 아, 오케이. 이샘 고생했고 다음에 또 통화할게.
네. 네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빠빠.
빠빠시 빠빠시.